안녕하세요. 커피앤톡입니다. 오늘은 45살의 남자분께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아마 본인처럼 기구한 인생을 산 사람은 없을 거라며 경악을 금치 못하셨어요. 도대체 어떤 일이 있으셨는지 바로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45살이 된 남자입니다. 현재는 무직이고 평생을 배짱이처럼 산 사람이죠. 저는 다른 사람들에 비해 굉장히 운이 좋은 인생을 살았어요. 비록 부잣집의 식모 아들로 태어났지만 사는 건 부잣집 아들 못지않게 떵떵거리며 살았습니다. 저는 아버지가 없이 어머니와 함께 살았는데 저희 어머니도 아버지의 얼굴을 모른다고 하셨죠. 그렇게 얼굴도 모르는 사람의 아이를 갖게 되었고 배가 부른 상태에서 부잣집 식모로 일을 하게 되었대요. 그리고 그 집에서 숙식을 해결하며 저까지 낳으셨죠. 어머니가 20살 때 그 집에 들어가 26년간 일을 하셨으니 평생을 그 집에 뼈를 묻은 겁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니는 안주인 부부의 너그러운 마음으로 저까지 그 집에서 키울 수 있으셨대요. 저희 모자에게 그분들은 생명수 같은 분들이셨죠. 엄마는 그 집에서 일할 수 있는 걸 천운이라고 생각하셨거든요. 그렇게 저는 이 집에서 태어났고 눈을 처음 떴을 때 제가 보게 된 이 집은 제 집인 줄 알았습니다. 넓은 잔디며 수영장이며 맨 어릴 때 기억은 거기서 논 기억밖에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얼만큼 머리가 컸을 때 이 집이 저희 집이 아닌 걸 알고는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그 어린 나이에도 좋은 건 알았는지 그냥 이 집은 내 집이라고 생각하며 살아야겠다 했어요. 그리고 나도 언젠간 이런 집에서 살아야겠다라는 야망이 생긴 거죠. 이 집에는 으리으리한 대문이 하나 있었고 일하는 사람들이 드나드는 쪽문이 하나 있었는데 쪽문으로 들어가면 바로 일하는 사람들이 묵는 집이 나왔어요. 근데 전 항상 학교가 끝나면 친구들이 보는 앞에서 쪽문이 아닌 대문을 통해 집에 들어갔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 제 친구들도 다들 놀래 자빠졌고 저를 아주 부잣집 아들로 생각했어요. 그렇게 대문을 통해 집에 들어가면 어김없이 저희 엄마가 눈을 치뜨며 제 엉덩이를 내리치셨죠. 왜 맨날 쪽문 냅두고 주인분들이 드나드는 대문으로 들어와? 너 한 번만 더 여기로 들어오면 그때는 아주 다리 몽둥이 부서지는 줄 알아? 라고 하셨죠. 그런데도 전 엄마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그냥 대문으로 이 집에 들어가는 게 참 좋았습니다. 어쩌면 그 집에 아들 노릇을 하고 싶었는지도 모르겠네요. 집주인 아주머니와 아저씨는 두 분 다 의사였는데 의사 집안끼리 만난 사람들이었어요. 3대째 의사 가문을 이어가고 있으니 그동안 쌓아둔 재산도 어마어마했겠죠. 안주인 아주머니는 산부인과 전문의로 8층짜리 산부인과 병원을 운영하셨고 아저씨는 이름만 들어도 아는 모 가톨릭 병원의 교수로 있었어요. 그리고 안주인 아주머니가 산부인과 의사니 엄마가 저를 출산할 때 안주인 아주머니께서 저를 받아주셨대요.
그래서 그런가 본인 손으로 절 받았다며 굉장히 이뻐라 하셨죠. 저도 주인 아주머니를 잘 따랐는데 20살 초반인 저희 엄마보다 더 엄마 같을 때가 많았거든요. 특히 아주머니는 저를 보면 아들이 생각난다고 했어요. 엄마 말로는 주인집 부부한테 아들이 한 명 있었대요. 근데 불의의 사고로 아들을 잃게 되면서 자식을 낳지 않았는데 제가 태어나면서 2년 뒤에 아주머니도 임신을 하셨대요. 그렇게 그 집에 아주 귀한 외동딸이 태어난 거죠. 주인 아저씨랑 아주머니는 노산으로 낳은 딸을 아주 끔찍이 생각했어요. 그리고 저와 같이 유년기, 청소년기 시절을 보냈습니다. 주인집 딸은 정말 드라마에서나 나올 것처럼 하얗고 예쁘장했고 성격도 조신하니 요조숙녀였어요. 그리고 항상 책을 끼고 다니는 공부 잘하는 모범생이었습니다. 저랑은 정반대인 게 저는 학교 다니면서 노는 거 좋아하고 나쁜 친구들이랑도 잘 어울리고 다녔거든요. 근데 이런 주인집 딸을 안 좋아하는 남학생들이 없었어요. 저 또한 주인집 딸을 마음에 품고 있었고 솔직히 마음만 먹으면 좋아한다고 나랑 한번 만나보지 않으려냐고 물어볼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감히 그럴 수가 없었던 게 주인집 딸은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바로 수녀가 된다고 했어요. 워낙 그 집안이 독실한 천주교 신자였는데 그 정도일 줄은 몰랐죠. 아주머니랑 아저씨도 본인 딸의 선택에 존중을 했고 입버릇처럼 나중에 본인들 재산은 전부 다 천주교 교구에 기증을 한다고까지 했어요. 그리고 풍문으로는 주인집 딸이 다녔던 여고에서도 난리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워낙 수재에 전교 1등을 단 한 번도 놓친 적이 없던 주인집 딸이었는데 돌연 수능을 보고 나서 수녀를 한다고 하니 학교 입장에선 발칵 뒤집어진 거죠. 그리고 저는 20살이 되자마자 얄팍한 잔머리로 주식을 했는데 돈을 꽤 벌었어요. 그리고 그 돈으로 돈 있는 친구들 몇 명과 마트 사업을 시작했죠. 저는 운이 좋게도 식모살이하는 저희 엄마 덕분에 부자 동네에 살았으니 맘만 먹으면 돈 많은 친구들과 가깝게 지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사업을 시작하는 것도 수월했죠. 그때가 1996년 제 나이 21살 때였는데 마트 사업이 대박이 난 겁니다. 대한민국 사람 85%가 중산층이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경제가 활발한 시기였죠. 저는 21살에 차까지 뽑고 어머니랑 그 주인집에서 나와 둘이 살 집까지 계약을 했어요. 그렇게 사람이 주머니가 빵빵하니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날이면 수녀원으로 들어가는 주인집 딸에게 용기를 내서 드라이브를 시켜주겠다고 했어요. 그러니 주인집 딸은 흔쾌히 알겠다고 하는 겁니다. 비록 같은 공간에서는 살지 않았지만 한 집의 울타리에서 20여 년간 살았는데 그녀와 이렇게까지 많은 이야기를 나눠본 적이 없었어요. 주인집 딸은 여러 가지로 복잡한 본인의 심정을 얘기했고 초조해 보이기도 하고 긴장도 하는 것 같았어요. 그도 그럴만 했던 게 아예 세상이랑 단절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그녀와 마지막으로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헤어졌어요. 그리고 그 후로는 볼 수가 없었죠. 저도 엄마랑 그 집에 나와 다른 곳에서 살았으니 더더욱 볼 기회가 없었죠. 그리고 저는 그 다음에 군대 문제로 마트 사업에서 제 지분을 빼 현금으로 갖고 있었고, 제가 군대에 입대를 하자마자 IMF가 터졌습니다. 그리고 친구로부터 IMF로 마트 사업이 완전히 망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죠. 저는 다행히 미리 제 지분을 빼서 살아남을 수 있었죠. 그렇듯 저는 참 운이 좋은 놈이었어요. 그리고 제대를 하자마자 그 돈으로 주식을 굴렸고 굴린 돈을 빼서 또 다른 사업을 하였어요. 음식점 사업이었는데 전 재산을 다 투자해서 고깃집을 했어요. 저는 직접 음식점에 뛰어들었고 열심히 한 만큼 점차 입소문이 나서 매출이 늘었어요. 25평 남짓한 가게에서 하루에 500인분 넘게 팔아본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장사도 잘 되고 돈도 있겠다. 연애를 하고 싶었어요. 근데 마침 제 가게에 저희 어머니께서 주인집 딸을 데리고 왔고 운명처럼 저희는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수녀복을 입은 주인집 딸은 그 모습조차 아름다웠습니다. 그렇게 저는 그녀에게 제 마음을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했고 그녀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 사실을 알게 된 주인집 어르신들이 난리가 난 거죠. 이상한 남자 만나서 신수를 망치려고 하냐며 네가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노발대발 하셨어요. 저희 엄마 또한 주인집 어르신들 앞에서 고개도 못 들고 저한테 미쳤냐는 소리만 해대셨죠. 그때는 저도 무슨 자신감이 넘쳤는지 은주 제가 먹여 살린다고 했어요. 은주도 은주의 삶을 살게 냅두라고 했죠. 혈기왕성한 26살의 남자가 박박 대드니 주인집 아주머니는 뒷목을 잡고 뒷걸음질을 쳤고 주인집 아저씨는 당장 나가라고 저를 막 내쫓으셨어요. 그러니 그녀가 본인 아버지의 팔을 붙잡으며 아버지, 저도 어린 나이 아니에요. 아무래도 이 길이 제 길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선택 한 번만 믿어주시면 안 될까요? 저 이 사람이 좋아요 라고 하는데 주인집 아저씨는 제게 손이 올라갔고 도대체 네가 어떻게 이 순진한 애를 꼬드겼길래 이 착한 애 입에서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냐며 여태까지 우리 집에서 검은 머리 짐승을 거뒀다며 저랑 저희 어머니를 밀치는 겁니다. 그러니 저희 어머니가 현관 쪽으로 넘어지셨고 그런 와중에도 무릎을 꿇으며 어르신, 제가 아들 교육을 잘못 시켰어요. 그러니까 노염 푸시고 제가 어떻게든 아들놈하고 아가씨 떼어놓을게요. 그러니까 용서하세요. 라고 하는데 그런 어머니의 모습을 보고 더욱 화가 났고 어머니와 그녀를 둘 다 데리고 나가려고 했어요. 그러니 주인 아주머니가 저를 향해 소리를 지르며 이 순간 이후로 이 집에 나가면 너는 내 딸 아니다. 넌 내 딸 아니야. 내가 이렇게까지 말하는데 부모를 버리고 저딴 놈한테 가면 넌 진짜 내 딸 아니야. 라고 하는데 그녀는 뒤도 안 돌아보고 집을 나가더라고요. 그 모습에 주인집 아주머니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땅을 내리치셨어요. 그렇게 저는 어머니와 그녀를 데리고 나왔고 저는 어떻게든 이 여자는 책임지겠다고 다짐하고 또 다짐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이 여자 하나는 끝까지 지켜주고 싶었거든요. 마침 또 저희 고깃집이 프랜차이즈 사업 제안을 받은 상태였기에 제 사업에도 더욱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었거든요. 저는 무조건 자신 있었습니다. 어린 나이였지만 패기가 넘쳤고 제가 원하는 방향대로 모든 일이 수월하게 잘 풀리고 있었죠. 그렇게 저는 그녀와 혼인신고를 올렸고 아내를 위해 30평대 아파트를 계약했어요. 비록 전에 살던 집보다는 작았지만 편하게 지낼 수 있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근데 아내는 쉽게 행복해하지 못했어요. 결혼하고 3년 동안 유산을 2번이나 했는데 그럴 때마다 전 가슴이 찢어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고 마음의 짐이 말도 못하게 많으면 저럴까 하는 생각에 은주야, 내가 미안하다. 그냥 네가 살던 삶을 냅뒀었어야 됐는데 내가 죄인이야 라고 하니 아내는 여보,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나도 내가 선택한 삶이고 내가 결정한 인생인데 왜 당신이 죄인이야 라며 자책하지 말라고 했죠. 하지만 아내는 말과 다르게 가족이 곁에 없는 걸 제일 힘들어했어요. 전 그런 아내에게 부모님을 한번 찾아가 보자고 했죠. 하지만 어르신들은 모든 걸 포기하고 떠난 아내에게 가차 없으셨습니다. 문 앞에서 완전 문전박대를 당했어요. 그 후로 아내는 점점 우울증 증세까지 보이기 시작했고 전 이런 아내를 위해 안 해본 게 없을 정도였어요. 돈이며 사람이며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대동해 아내를 웃게 해주고 싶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무리하게 투자를 했던 프랜차이즈 사업이 하나씩 무너지게 되었고 사업이 한순간에 휘청하게 되었어요. 저는 급한 대로 집과 어머니 집을 담보로 은행에 돈을 빌려 돈을 갚고 막는 돌려막기를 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이 한 군데 구멍이 나니 와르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5년 만에 사업이 크게 망했어요. 매번 내가 원하는 대로 된다고 생각하며 살았는데 인생은 그것보다 더 처참했네요. 근데 이 와중에 더 힘들었던 게 저희 아내였습니다. 아내는 절 맹렬하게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내 인생 어쩔 거야? 내 인생 어쩔 거냐고. 당신이 그랬잖아. 나 굶기지는 않는다고. 근데 이게 뭐야. 이 집에 붙은 빨간 딱지들이 다 뭐냐고 라며 소리를 지르는데 정신이 나간 사람처럼 내 인생 돌려놓으라고 했어요. 그리곤 새벽에 도망까지 갔는데 전 그런 아내에게 이혼해 주겠다고 도장 찍으러 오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5년 만에 이혼을 하고 쫄딱 망하기까지 했어요.
전 아내에게 재산 분할해줄 것도 없어 소정의 돈을 쥐어주며 이제 어떻게 살 거냐고 물어봤어요. 그러니 나 원래 부잣집 딸이잖아. 어차피 애도 없겠다. 나는 다시 집으로 들어가면 돼. 그리고 다시 시작하면 돼. 그러니까 당신도 괜히 우리 집에 얼씬거리면서 돈 달라는 소리 하지 마. 알겠어? 라고 하는데 사람이 변해가는 게 이렇게까지 무서운 건가 싶었네요. 저도 그런 아내에게 내가 굶어 죽는 한이 있더라도 니네 부모님은 안 찾아갈 거라고 했죠. 그렇게 전 10년 동안 집도 절도 없이 노숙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니 집까지 담보로 다 날렸기에 어머니마저 바깥 생활을 하셨죠. 그리고 4년 후 저희 어머님은 간암으로 세상을 떠나시게 되었습니다. 치료를 받을 돈이 없었던 저희 어머니, 아들인 저한테 말도 못하고 혼자 하루하루 죽어만 가고 계셨던 거죠. 평생을 남의 집 식모로만 사셨는데 이제 조금 효도하나 싶었는데 너무 짧게 살다가 가셨어요. 그렇게 저는 어머니를 가슴에 묻은 채 10년 동안 떠돌이 생활을 하며 살고 있을 때였죠. 하루는 땡땡시에서 노숙인들을 위해 밥을 준다는 소리를 듣고 그곳에 찾아갔어요. 오늘은 또 뭘 먹어야 되나 걱정했었는데 다행히 운이 좋았죠. 노숙인들 사이에서 소문이 많이 나지 않았는지 배식줄도 짧았어요. 저는 기왕 이렇게 온 거 많이 먹고 가려고 가지 반찬을 퍼주는 사람에게 많이 달라고 얘기를 했고 눈이 마주쳤어요. 근데 세상에 거기에 제 전부인이 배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전부인을 보자마자 식판을 내팽개치고 도망을 쳤어요. 그 모습을 본 전부인도 저를 쫓아왔어요. 그러면서 제게 내가 자리 피해줄 테니까 밥 먹고 가 라고 하는 겁니다. 전 그런 전부인의 손을 뿌리치며 어줍지 않은 호의 베풀지 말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내가 이 꼴로 이러고 있으니까 우스워 보이냐고 했죠. 쓸데없는 자격지심을 부렸어요. 그러니 전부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조용히 사라졌고 다시 배식을 하러 가는 듯 했어요. 전 그런 전부인을 멀리서 지켜봤고 아직도 미련이 남았는지 멍하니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곤 전부인이 배식을 중지하더니 옆에 사람에게 뭐라고 말을 하곤 앞치마를 벗어 그 자리를 뜨더라고요. 저는 저도 모르게 전부인을 뒤따라갔고 한 15분 정도 걸어 어느 칼국수집으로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었어요. 불 꺼진 가게 문을 열고 들어가는데 저 칼국수집이 저 사람 건가 하는 생각도 했죠. 가게 상호명을 보니 나람이네 라고 쓰여진 사람 이름이었어요. 저는 한동안 전부인의 모습을 보고 아, 내가 뭐하는 짓이냐 라고 생각이 들어 그 자리를 뜨려고 하는데 어떤 조그마한 여자아이가 가게에 들어가더니 전부인이 그 아이를 끌어안아주며 이리저리 쓰다듬고 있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고 전부인이 재혼을 한지 알 수 있었죠. 괜히 저 모습을 보니 속에서 무기력했던 그 마음이 불타오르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나는 이렇게 망가져서 폐인이 됐는데 저 사람은 아이까지 낳아가며 가게까지 하고 잘 살고 있구나 라는 마음이 들었죠. 그 모습을 보고 나도 보란 듯이 다시 재기해서 저 여자 앞에 나타나야겠다 라는 마음뿐이었어요. 그리고 주머니에 만져지는 10,000원짜리 한 장을 가지고 연금 복권을 샀어요. 제가 사실 돈이 생길 때마다 복권을 사곤 하는데 마침 주머니에 딱 10,000원이 남아있었고 그 돈으로 전부 복권을 산 겁니다. 저 10,000원이면 삼각김밥이 몇 개고 컵라면이 몇 개인데 제발 마지막 인생 역전은 복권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며 속으로 발악을 했어요. 그리고 발표를 하는 시간에 맞춰 PC방으로 갔어요. 그리고 발표를 하는 시간에 맞춰 PC방을 갔어요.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면 다 나오니까요. 그리고 발표한 숫자를 하나씩 대조해보는데 세상에 말도 안 되게 제가 복권 1등에 당첨이 된 겁니다. 아무리 두 눈을 비벼서 다시 봐도 1등, 1등이었습니다. 전 조용히 제 복권을 주머니에 넣었고 복권 수령에 대해 다 찾아봤어요. 그러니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저는 터져나올 것 같은 비명을 얼마나 꾹꾹 눌렀는지 몰라요. 이 행운이야말로 제게 다시 한번 찾아온, 그것도 그냥 찾아온 게 아닌 어마어마한 기회나 다름이 없었죠. 저는 속으로 역시 나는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이구나 라는 말을 몇 번이나 반복했어요. 그리고 다음 날이 되자 은행 본점으로 갔고 연금 복권에 당첨이 된 돈만큼 수령을 할 수가 있었어요. 저는 한 달에 한 번씩 연금식으로 지급이 되는 거라 이번 달엔 제세공과금을 제외하고 실제 수령액을 받을 수 있었죠. 정말 날아갈 듯이 기뻤고 이 돈으로 뭐든 할 수가 있을 것 같았어요. 일단 몸부터 깨끗하게 씻고 멀끔한 모습으로 전부인의 가게로 갔습니다. 제가 그곳에 들어가니 전부인은 소스라치게 놀라며 여길 어떻게 왔냐고 하는 겁니다. 저는 밥 먹으러 왔다고 내가 내 돈 주고 밥도 못 먹냐며 큰 소리를 쳤죠. 그렇게 전 한 달에 몇 번씩 전부인 가게에 갔어요. 처음엔 혼자 가다가 점점 여자들을 데리고 왔어요. 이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는 전부인을 더 골려주고 싶었습니다. 나를 그렇게 무참히 버리고 지는 이렇게 애까지 낳으며 사는 모습에 화가 났어요. 그리고 한 6개월 정도 흘렀을까요? 그날 밤에도 어김없이 술에 취해 어떤 여자와 둘이 전부인의 가게를 찾아갔는데 전부인이 진상을 부리는 절 붙잡으며 당신 왜 이러고 살아? 당신은 사는 게 우스워? 돈이 맨날 당신을 따라다닐 것 같지?
맨날 여자 바꿔가면서 내 가게 찾아온 이유가 뭔데? 아직도 미련 남았니? 라고 하는데 저는 그런 전부인에게 말 조심하라고 막 다가가던 찰나 가게에 어떤 조그만한 여자아이가 뛰어들어왔고 제 다리를 막 치면서 우리 엄마한테 떨어지라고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저는 그 아이의 팔을 붙잡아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하는데 그 아이의 얼굴을 보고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아이 저를 너무나도 많이 닮아 있었거든요. 술김이라고 해도 굉장히 묘한 느낌을 받았고 그 아이를 뚫어져라 쳐다보곤 전부인을 쳐다봤어요. 그러니 벌써 전부인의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하는 겁니다. 저는 그런 그 사람을 붙잡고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고 했어요. 내가 생각하는 그게 맞냐고 했죠. 그러니 이내 눈물을 터뜨리며 12년 동안 하지 못했던 말들을 하나씩 하나씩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의 전부인은 제가 사업이 망하자마자 제 아이를 갖게 된 걸 알았고 일부러 저한테 모질게 얘기를 해서 절 떠나려고 했대요. 본인이 짐이 되기 싫었다는데 그때 처갓집으로 들어간다고 했던 말도 다 거짓이었더라고요. 그때 제가 전부인에게 쥐어준 돈 몇 푼으로 반지하 월세집을 얻어 만삭이 되기 전까지 식당으로 일을 하러 다녔대요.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도 한 번도 친정 부모님에게 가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그 꼴로 차마 갈 수가 없었대요. 그리고 어느 정도 아이가 크고 생활이 안정이 될 때 친정집을 찾아갔는데 그때 이 가게를 하나 차려주곤 두 번 다시 찾아오지 말라고 하셨다네요. 그렇게 전부인은 혼자서 아이를 낳고 키우고 기르며 돈을 벌었던 겁니다. 저는 그 얘기를 듣자마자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어요. 그리고 그 아이, 아니 제 딸을 부둥켜 안고 미안하다고 골백번을 사과를 했어요. 그리고 전부인은 오래전부터 노숙자 급식소에서 봉사를 했다네요. 혹여나 절 만나면 조금 나아진 형편에 저를 다시 붙잡을 생각이었다고 했죠. 저는 그것도 모르고 제가 찾아온 행운과도 같은 돈으로 엄한 전부인에게 복수하고 있었으니 제 자신이 정말 형편없고 한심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지금 저는 하늘에서 내린 벌을 받고 있어요. 제 나이 45세에 저희 어머니가 걸리셨던 간암에 걸렸거든요. 제가 어머니를 닮아 원래 간이 안 좋았는데 노숙 생활을 하며 술에 쩔어 살았던 게 큰 원인이었던 것 같았죠. 현재는 간암 판정을 받은 지 5개월 정도 됐는데 상태가 많이 안 좋아 손을 쓸 수 없는 지경이라고 해서 항암 치료도 중단하고 하루하루 행복을 위해 살고 있어요. 제 담당 교수님은 6개월에서 1년 정도 생각하라고 하시는데 이 동안이라도 제가 하고 싶었던 것들 하며 살려고 합니다. 제 간암 소식을 들은 전부인은 이런 못난 절 데리고 살고 있어요. 저도 이런 전부인을 위해 제게 마지막으로 찾아온 행운을 주려고 하는데 만약에 제가 이 세상을 떠나면 배우자에게 제 연금 복권을 물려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난달에는 제 복권과 혼인신고서를 가지고 전부인에게 찾아갔어요. 그동안 내가 당신한테 저질렀던 모든 죄값 이렇게라도 갚고 싶다고 했죠. 저는 전부인과 다시 혼인신고를 하였고 저 눈 감는 날까지 전부인과 제 아이를 가슴에 품으며 하루하루 열심히 살려고 합니다. 제 마지막 행운과도 같던 복권이 제가 없는 이 세상에 제 부인과 아이를 위해 쓰게끔 하려고 만들어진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길고 긴 이야기 들어주시고 읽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두 눈을 감는 그날까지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신 모든 분들도 항상 좋은 기운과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커피앤톡이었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